네, 안녕하세요. 주식명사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펩트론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건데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펩트론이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을 했죠. 그쵸, 여러분들? 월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위로 지금 매물대가 없습니다. 이제는 수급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호재가 터지면 터지는 대로 추가적인 급등이 분명하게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오늘 펩트론 관련된 진짜 여러 가지 기사를 다 찾아봤는데 명확하게 이유가 없어요. 뭐 지금까지 펩트론이 올라가는 이유가 뭐 신약 개발하는 것도 있고, 뭐 임상시험의 성과를 보이는 것도 있고, 뭐 기술 이전이나 뭐 파트너십 강화 뭐 이런 것도 있고, 좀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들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 정도 상한가를 갈 정도면 기사가 나올 법도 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정확한 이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이제 가능성이 좀 높은 게 뭐냐면 이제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 동안 열리는 에이에이씨알에서 펩트론이 에이디씨의 효능을 높일 수 있는 펩타이드 기술을 발표한다. 이런 기사가 한번 삼월 중에 나왔었는데 오늘같이 이제 주도주가 없을 때 제약바이오 섹터가 시장을 주도했고 에이에이씨알 관련주의 상승이 나온 만큼 오늘 명확하게 기사 내용이 나온 건 없지만 이번에 에이에이씨알에서 펩트론이 차세대 펩타이드 플랫폼 기술인 아이피의 연구 성과를 발표한다는 기대감이 주가에 작용을 했고 이것 때문에 급등이 나왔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차트는 사실 오늘 상한가를 가기 전부터 꾸준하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뭐 이 부분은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펩트론이 지금까지 이제 돌파를 못하고 있는 저항대가 명확했거든요. 언제부터냐면 이제 작년 십이월부터 주가가 한번 고점을 찍고 나서 쭉 빠졌다가 저점에서 반등을 했지만 저항 돌파를 못했고, 또 횡보를 보이다가 반등을 했지만 저항 돌파를 못했고, 또 횡보세를 보이다가 이번에도 실패를 하나 싶었는데 앞에처럼 밀렸던 게 아니고 어떻게 됐죠? 위에 안착을 하면서 버텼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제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아니 펩트론이 하락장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진짜 상승장이 나왔을 때는 펩트론도 충분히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로 이게 제가 사월 팔일 날짜에 올렸었던 펩트론 영상인데요. 제가 진짜 말로만 떠들었던 게 아니고 이거 유튜브 자막 한번 켜놓고 빠르게 내용 한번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럼 만약에 펩트론이 이런 추세가 유지가 되면은 당연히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고 신고가로 갈 수 있는 upside가 지금 충분히 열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 기존에 지금 펩트론 들고 계시는 주주분들은 무조건 홀딩하는 자리고, 뭐 내가 좀 평소에 관심 있게 보고 있었거나 아니면 평단가가 그래도 이 고점 자리에 들어가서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이밍 잡기 좋거든요. 이 매수 타점이라는 게 무조건 주가가 내려왔을 때 잡는 게 아니고 종목의 추세가 상방으로 확실하게 바뀌었을 때, 이때 우리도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자리가 딱 그 자리예요. 작년 십일월부터 이번 삼월까지 총 사 개월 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위에 완벽하게 안착을 했잖아요. 펩트론은 조만간 분명히 급등을 할 겁니다. 자, 제가 분명히 펩트론 같은 경우는 조만간 급등을 할 거다. 자, 이때 방송 찍었을 때만 하더라도 십일만 이천 원이었는데 사월 팔일이면 언제였냐면 이, 이 날짜네요, 이 날짜. 이 파란 색깔 동그라미에 제가 영상을 찍었었고 슬금슬금 올라가더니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 방송 보고 대응하셨으면 이거 상한가 그냥 수익으로 가져가셨겠죠. 오늘 주가가 급등을 했던 정확한 이유는 좀 시간이 지나면 밝혀지겠지만 이걸 우리가 조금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해보면요. 재료가 안 나와도 펩트론의 물량을 꾸준하게 모았던 이 주체 있죠. 세력들. 얘네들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주가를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펩트론의 유통주식수가 뭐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뭐 지금까지 들어왔었던 이 매집의 양을 보면은 충분히 유통주식수 이천백만 주를 뛰어넘는 거래량이 당연히 나왔었고, 오늘도 뭐 상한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은 매도에 대한 관점보다는 홀딩을 통해서 세력들의 물량을 팔 때 우리도 exit하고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처럼 방송 잘 따라오시면, 지난 방송에선 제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드렸다면 앞으로는 잘 팔고 나올 수 있게끔 매도에 대한 타이밍 잡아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내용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방송을 통한 브리핑 말고 제가 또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실시간 대응 가능하게끔 문자 한 통씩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매수를 해야 될 땐 매수 문자, 그 다음 매도를 해야 될 땐 매도 타점을 잡고 매도에 대한 문자, 우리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될 자리, 나와야 될 자리, 확실한 목표가를 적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펩트론의 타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그냥 펩트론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내용 확인하고 타점에 대한 정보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뭐 돈 들어가고 금전적인 요구하고 이런 거 전혀 없거든요. 구독자분들이면 전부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고요. 실제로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이 지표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예시 하나만 좀 보여드리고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십이월 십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칠만 삼천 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삼만 사천 원에 목표가 칠만 삼천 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십이월 십일일이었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일월 삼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요. 백 분이. 근데 구독자는 백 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펩트론으로 넘어와서 일단은 이 지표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서 종목을 볼게요. 지금 밑에서 매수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했고 분명히 매도가 나오고 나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횡보 라인을 딱 만드니까 어떻게 돼요? 중간중간 세력의 매집 신호가 지속적으로 등장을 했죠. 그리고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매도 신호가 안 나왔습니다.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돈 써서 기껏 주가 올려놨는데 만약에 오늘 팔고 있었으면 당연하게도 윗꼬리가 달렸겠죠. 근데 윗꼬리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건 세력들의 목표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다. 여기 밑에서 열심히 물량 담았으니까 이제는 올려서 팔아야죠. 아마 제가 볼 때는 에이에이씨알 있죠, 여러분들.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에 진행되는 중요한 일정. 이날 아마 재료 소멸 될 거예요. 오늘은 재료가 안 나오고 올라갔거든요. 근데 호재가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추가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선반영됐고 끌어올리고 있죠. 그럼 막상 이 날짜가 됐을 때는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뭐 우리가 흔히 뭐 세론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선반영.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에이에이씨알 일정이 나왔을 때 주가가 폭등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땡겨서 먼저 올라간 느낌이 강하니까 실제로 이십일부터 이십오일 에이에이씨알에서 펩트론의 연구 성과가 나왔을 때는 재료 소멸의 가능성이 크고, 뭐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지금은 선반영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장중에 나오는 움직임이나 이 거래량 부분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방송 내용 잘 보시고요. 그 다음 또 이제 세력 타점 신청하신 분들한텐 제가 이제 매도를 할 때만 문자를 보내는 게 아니고요. 그날 그날 종목에 대한 브리핑, 우리 방송 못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문자로 간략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아직까지 종목명 안 남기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까먹지 마시고 문자 한 통씩 남겨놓으시고요. 일단 오늘은 뭐 무난하게 상한가 가면서 마감했고 좋은 수익 주고 있으니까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